맞춤 키보드를 찾고 계신다면 DOIO 16키 디자이너 키패드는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3개의 노브가 탑재되어 있어 사용자 맞춤형 조작이 가능하며 기계식 키보드 특유의 뛰어난 타건감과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Artlist.io.
깔끔한 블랙 디자인은 어떤 작업 환경에도 잘 어울리며 개인의 취향에 맞게 커스터마이징할 수 있어 더욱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해외 배송으로 인해 조금 기다릴 수 있지만 기다림의 가치가 충분히 있는 고품질 제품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정밀한 조작감과 세련된 디자인에 매우 만족하며 오랜 시간 사용해도 변함없는 성능에 감탄하고 있습니다. 맞춤형 키보드를 찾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리며 자신만의 특별한 작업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